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건강한 먹거리 알려주는 유튜브 방송 들뫼곳간입니다. 저는 지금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에 나와 있습니다. 아래쪽에 성복천으로 흘러 들어가는 지류가 있습니다. 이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풍덕천 2교에서 만나는데요. 성복천하고 만나는 것 같습니다. 풍덕천 2교에서 상류 쪽으로 올라오시면 산책로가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주변에 푸르지오 아파트도 있고요. LG 아파트도 있고 현대 아파트도 있습니다. 이 하천 산책로 주변에 전호가 엄청나게 많이 있어서 알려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전호는 강원도나 경기도 북부 쪽을 가야 전호가 있는 곳으로 알고 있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이곳을 공개할까 말까 망설이다가 수지, 분당, 용인 쪽에도 저 구독자님들이 많잖아요. 이런 거는 알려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오늘 영상을 촬영합니다. 잘 보시고 나중에 씨앗을 채종하셔도 되고요. 여기 하천 옆이니까 도로가에 있는 거 뭐 한두 개씩 옮겨서 텃밭에 옮겨 심어도 될 것 같습니다. 전호거든요. 이것도 전호고요. 자, 제가 아래쪽 하천 아래쪽을 바라보면서 또 찍고 있습니다. 지금 제자리에 서서 상류 쪽 한번 하류 쪽을 찍고 있는데요. 지금 이쪽에는 하천 밑으로 경사면이잖아요. 이 경사면하고 저쪽에 다리 있는 그쪽까지 양쪽으로 다 있습니다. 그리고 도로를 하나 건너서 조그만한 도로 한 2m 정도 되는 도로 건너서 여기 산 아래쪽 경사면에도 저쪽 등산로도 있거든요. 여기 전부 푸릇푸릇한 것들 전호입니다. 전호예요. 전호하고 사상자하고 다른 점은 줄기를 보시면 줄기에 털이 없습니다. 털이 없고요. 뺀질뺀질하죠. 이렇게 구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호 비슷한 괴불주머니 종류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 또 복수초 이런 것들을 구분할 줄 알아야 되는데 제가 영상 만들어 놓은 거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전부 전호예요. 요 씨앗 떨어진 것들 이런 것만 잘 가져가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거 뭐 누가 관리도 안 하고 도로 옆이라서 드시기가 조금 애매하신 분들은 잘 파질 것 같아요. 어린 개체라서.
상당히 많이 있는 전호밭입니다. 제가 이거 공개할까 말까 했는데 저희 집사람이 같이 왔거든요. 저희 집사람이 빨리 영상 찍어서 공개하라고 해서 제가 영상을 찍게 됩니다. 요 주변에 있는 것만 제대로 뭐 채취 안 뽑아가지 않고 관리만 잘 하셔도, 주변에 있는 것만 관리를 잘 하셔도 충분히 씨앗도 받고 맛볼 수 있을 정도가 된 것 같습니다. 지금 채취해서 드시면 꽤 많은 양을 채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도로가에 집중적으로 있거든요. 우리 구독자님들 이곳에 오셔서 전호의 실체 한번 확인해 보시고, 수지, 용인, 성남 쪽 인근에 있는 분들은 이곳 잘 기억하시고 찾아와서 한번 만나보시면 좋겠습니다. 알면 약초 나물이고 모르면 잡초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호 자생하는 옆에다가 화분 찌꺼기를 갖다 막 털어놨죠. 자, 여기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들뫼곳간은 건강한 먹거리를 많은 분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무엇을 먹어서 금방 죽을 병이 고쳐지고 그런 식물이나 약초는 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건강할 때 건강한 먹거리를 잘 섭취하고 건강을 관리하면 얼마든지 건강하게 살 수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이 건강한 먹거리를 계속 알려드리는 일에 힘쓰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들뫼곳간입니다.